오!
Battlefield.
오, 이거, 이거 이름, 이름 뭐죠, 이거?
자, 오늘은 어쩌다 보니까 외국인 분들이랑 우리나라 습지에서 어떤 희한한 물속 곤충들을 볼 수 있을지 한번 채집 탐사를 해볼 겁니다. 그리고 그 곤충들을 보면서 습지가 얼마나 오염되었는지 아니면 깨끗한지 이런 것들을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Seeing a lot, uh, thing like this.
여기는 그냥 아무 습지가 아니고 국립생태원과 함께 촬영하는 거여서 국립생태원 내에 있는 한 습지에서 진행했습니다.
오! 오, 이거, 이거, 이거 이름, 이름 뭐죠, 이거? 물방개 같은 거.
물방개 맞네.
저수지 물가에서 물속 생명체들이나 물속 곤충들을 잡는 법은 이렇게 뜰채로 휘저으면
이름이 엄청 길던데.
Don't kill them.
됩니다.
<laughs> Diving beetle이래요.
Diving beetle?
네, 다이빙 하는 뭐야, 딱정벌레?
오.
이건 물방개입니다.
오, 다이빙 뭐라고 했죠?
육식성인데 잡아먹는 생명체가 자신보다 덩치가 작은 물속에 있는 곤충이나 아니면 소형 어류, 올챙이 등입니다.
다이빙.
노처럼 납작하고 털난 뒷다리가 특징입니다. 다 자란 성충은 딱지 날개 아래에 공기 물방울을 저장해서 오래 잠수할 수 있다고 합니다.
<laughs> 오케이. And what is that? Looks like a snail.
Oh, snail.
자, 이것은 또아리 물달팽이입니다. 껍데기가 또아리를 둔 것처럼 생겼다고 해서 붙은 이름인데 동물성이랑 식물성을 가리지 않고 부식질의 먹이를 먹는다고 합니다.
이런 우렁이 같, 우렁이에요, 우렁이? 아.
여기서 부식질이 뭐냐면 토양에 있는 유기물들이 완전히 분해되어서 검은색으로 남은 그런 것들을 말합니다.
얘네는 아니요. 얘네는 또아리 물달팽이에서 물달팽이 종류고 우렁이는 아까 잡으신 분 있었는데 우렁이가 안 보이네.
아. And let's change the location.
Yeah.
Let's go there.
신기해.
자, 우리 외국에서 오신 분들께서 어떻게 잡을 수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슬기랑
자, 이번에 잡은 건 우렁이입니다. 종에 따라서 성체 크기가 다 다른데 물풀, 짚신벌레 같은 작은 생물들을 먹이로 하고 있습니다. 또 아가미가 있는 것이 특징이죠. 그리고 난태생으로서 알을 몸속에 품고 있다가 알에서 새끼들이 부화하면 그대로 출산을 합니다.
우렁이였구만. 또아리 물달팽이. The water snail. What is this name?
자, 이번에 눈에 띄는 생명체는 장구애비입니다. 앞다리를 물 위에서 첨벙대는 그런 모습이 장구치는 모습이랑 비슷해서 붙은 이름이라고 하는데 외국에서는 이것을 water scorpion이라고 합니다. 전갈처럼 생겼거든요.
아, 아, 멸종위기종.
그렇게나 water scorpion이 물 바깥에 이렇게 순간을 빼놓고 있어요. 저 꼬리가.
야.
아, 그래서 저걸로 예.
자, 멸종위기종을 잡아서 지금 빼내고 있습니다.
왜요?
야, very nice.
배고파.
응, 갑시다. 들어가서 생물 분석들을 해본대요. 어떤 생물들이 지금 잡혔는지.
야.
Está comiendo, mira, lo tiene el camarón y ve colgado.
The dead scorpion trying to eat something.
Yeah.
장구애비가 먹고 있고 구출 작전을 하는 건가? 다른 동물들이 달라붙었네. 지금 보시는 이 달팽이 같기도 한 생명체는 거머리입니다. 움직임이 특이하죠? 거머리에도 여러 종류가 있는데 한국의 저수지에서 자주 볼 수 있는 것이 넓적거머리, 돌거머리, 그리고 흡혈거머리가 있습니다. 만약 납작하고 넓은 체형이라면 넓적거머리과이고 원통형이라면 돌거머리과입니다. 특히 거머리는 앞뒤로 빨판 같은 흡반이 있고 흡혈하는 거머리는 입안에 세 개의 턱이 있습니다. 그래서 물리면 Y자 모양이 남죠. 또 번식은 자웅동체라서 하나의 거머리 개체 안에 암컷과 수컷의 특징을 모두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확대경으로 보고 있는 것은 날도래라고 불리는 나비와 비슷하게 생긴 생명체의 유충입니다. 아까 숨구멍이 어떤 거라 했어요? 매, 매, 요, 요, 이거 말하는
긴 거. 네, 네. 그게 이제 아가미라고 하시네요.
날도래 유충에는 가슴 쪽에 다리 세 쌍이 있습니다. 모기 유충과도 헷갈릴 수 있는데 모기 유충은 다리가 없는 것이 특징이죠. 자, 이렇게 생태원 저수지에서 날도래의 유충이 발견되었는데 보통 날도래는 깨끗한 물 근처에서 발견이 됩니다. 낮에는 식물 사이에 숨어 있다가 저녁이나 밤에 활동을 하죠. 그렇게 이 날도래는 다른 생명체를 먹기보다는 물이나 꽃의 꿀을 먹고 살아갑니다. 자, 이제 잡아온 생물들을 분류해서 생물지표 평가표를 확인하면서 생태오염 정도를 판별해 볼 겁니다. 여기는 다 더해보니까 보통이 나왔네요. Normal. It means normal. But we cannot drink it. 여기도 보통이 나왔습니다. 일 점 오구나. 대부분 등급 기준이 일 점 오에서 일 점 구 사이로 보통에 해당하는 환경 상태가 나왔네요. 만약 등급 기준이 매우 양호한 상태가 나와도 우리가 마실 수 있을 정도의 깨끗한 물인 것은 아닙니다. 단순히 생명체들이 살기에 양호하다고 보는 것이 맞겠죠. 마실 수 있을지 확인하려면 대장균 검사, 남조류 검사 이런 것들을 해야 마실 수 있는지 없는지를 평가할 수 있습니다. 근데 국립생태원의 외국인분들은 웬일일까요? 놀러 온 걸까요? 그건 아니고 탄소 중립 사회를 위해서 코이카와 국립생태원이 개발도상국을 대상으로 습지 보전을 위해서 모니터링 역량 강화, 협력 사업 모색 등을 위한 오디에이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간 연수 과정을 통해 얻은 내용들을 토대로 각 국가들이 습지 복원 사업을 계획하고 발표했는데 앞으로 국제적으로 습지를 보호하기 위한 노력을 함께하는 일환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이번 시간이 외국 생태학자들에게 아주 큰 도움과 경험이 되었길 기대하면서 저도 또 새로운 과학 현장을 탐험하러 가보겠습니다.